호지 마려 요이바 깡깡깡 수박 빨리 먹기.
오늘 즐거운 방학 시기합니다. 자, 오늘부터 방학숙제 낼게요. 하루에 한 번 그 일기 쓰고 이틀에 한 번 독서를 쓰세요.
아, 재밌다. 크크크. 아, 졌잖아. 씨. 범준아! 같이 하자, 게임.
응, 안 돼.
같이 하자, 게임.
응, 안 돼.
같이 하자, 게임.
응, 안 돼.
제발! 응, 안 돼. 제발, 제발 한 번만.
알겠어, 해줄게.
나이스. 나이스. 재밌다.
야야야, 뭐해?
야, 쏴! 뭐해? 뭐해?
아니, 뭐해? 아니, 너 뭐해? 뭐해? 아니, 뭐해? 쐈어야지. 너도 공격했어야지.
난 이미 죽은 상태, 아니, 죽은 상태였잖아.
뭐해, 그러니까. 얘들아, 공부하니?
야, 엄마가 어제 게임하고 갔어. 빨리
없어요. 어디 있어요? 어디 있어요?
어디 있는데?
없어요.
핸드폰 어디 있나? 야, 3, 자,
저기 핸드폰. 오케이, 핸드폰 압수.
왜 잡아?
압수, 압수.
압수, 압수, 압수. 너도 압수. 너 압수, 압수, 압수. 공부해. 책 읽어.
방학 숙제 잘해.
야, 엄마 간 거 같아. 그래, 야, 하자. 얘 오늘 하자. 야, 써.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오케이. 이게 죽네.
오늘 투명이란 책을 읽어야겠다. 진짜 안 보이네, 투명. 오늘 투명책 2권을 읽어야겠다. 진짜 쓸데가 없어. 오늘은 드디어 투명책 3권. 진짜 이번엔 더 쓸데없는 내용이야. 아, 드디어 투명책 20권. 이거 쓸데없지만 끝날 때까지 봐야겠다. 진짜 완전 재미없네, 이거 진짜.
와, 재밌다. 크크크크. 크크크. 아, 이번에도 이겼네. 다음 판.
재밌다.
자, 얘들아, 방학 잘 지냈지?
네. 아니요.
출석, 선생님이 지금 출석을 부를 테니, 출석을 부를게. <laughs> 김범준,
아디.
강다윤,
아니요.
승민, 승민, 승민 이 녀석 또 어깨 말한 거야? 이게 왜 여기 있어, 정말. 승민아, 너 지금 뭐, 너 거기서! 자, 방학숙제 한번 검사해볼까요? 자, 얘들아, 그 방학숙제 검사할게. 줄 서서 내주렴. 얘들아, 빨리 줄 서주렴.
아, 날까 말까.
엄마, 우리 범준이 엄청 잘했구나.
네.
역시 예전처럼 똑같네.
네.
잘했어.
여기요.
좀 못한 것도 있지만 열심히 노력했구나.
네, 감사합니다.
잘했어. 우리 승민이 내 거니 선생님한테 내줘야지.
선생님 무서워요.
왜? 여기 내주면 안 되지. 승민아, 너 수업 끝나고 선생님과 가야 될 것 같구나.
아, 다음부턴 숙제를 미리 해요. 안 그러면 저처럼 될 수도 있고 저보다 심하게 될 수 있어요. 빠이. 빠이. 빠이.
너 내 카메라 지워.
오케이, 됐어, 가자. 다음부턴 숙제를 잘해야겠어. 아, 잠깐만, 뭐라고 해야 되지? 아, 다음부턴 숙제를 미루지 않고 해야겠어요.
야, 게임 한 판.
오케이.
방학.
네가 왜 거기서 나와?